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곳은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하고 있는 dmc sk뷰 아파트입니다. 현재 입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촬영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음, 십일월 팔 일 저녁 여덟 시경입니다. 좀 넘은 상황이죠. 예, 많은 세대에 불이 켜져 있는 걸로 봐서 입주가 이렇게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입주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또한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저건 몇 동일까요? 예, 좀 여러 세대가 듬성듬성 네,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백일 동에서 쭉 올라가는 그 언덕인데 여기가 자, 보시면은 여러 세대가 있고 아직 모든 많은 세대가 아직 입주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커뮤니티 시설 같은 건 아직 정비하고 있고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상황에 있습니다. 네. 자, 여기에는 지금 현재 음, 커뮤니티 시설 같은 데는 뭐가 있냐면은 일 단지에는 우선 피트니스, 그 다음에 실내 골프 연습장. 아, 네, 비, 오늘은 비가 내린 그런 날이었습니다. 내일까지 비가 내리는 상황입니다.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그 다음에 지엑스룸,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독서실, 어린이집, 경로당, 키즈카페, 네, 이런 식으로 주민 공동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곳은, 어, 지하 주차장입니다. 주차, 주차장 현재 많이 비어 있고요. 비 일 층입니다. 백이 동 일, 이 호 라인 입구 쪽입니다. 네. 이곳은 dmc sk뷰 아파트. 네, 지금 현재 입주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오 평형, 삼십오 평형, 사십오 평형, 네, 이런 식으로 매매, 전세, 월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확장형이 대부분이고 옵션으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세대가 대부분이 있습니다. 에어컨의 상태에 따라서 예, 기본 두 개가 있는 데도 있고 뭐 네 개, 여섯 개 상황에 따라서 여러 매물들이 있습니다. 네. 자, 부동산, 자, dmc sk뷰 거래가 필요하시다면은 이편한 부동산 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어, 어떤 거래든지 간에 멋지게 계약으로 진행시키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편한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